안녕하세요. 이번 시간에는 이 팔찌 만들기를 해볼 거예요. 이런 거 팔찌 만들기를 해볼 거예요. 여기다 놓고 처음 시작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이렇게 X자로 꾸어서 줍니다. X자로 해주고 그 다음 이걸 이렇게 껴줍니다. 잘 안 될 겁니다. 그냥 이렇게 껴줍니다. 여기 이렇게 껴주고 그냥 이렇게 X자로 돌돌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 한 개 끼고 그 다음에 또 X자로 하고 이거 이렇게 돼 있고 여기다 일단 끼우고 그 다음에 이걸 돌려서 여기다 끼워줍니다. 다 됐죠? 그 다음에 색깔을 정합니다. 또 그 다음은 계속 한 번, 그 다음에 끼워주고 이제 두 번 끼워줬습니다. 그러면 이게 한 개, 두 개, 세 개가 됐어요. 그럼 이게 뒤집어서 하면 더 쉬워요. 이거 맨 밑에 있는 걸 이렇게 들어, 네. 맨 위에 있는 거네요. 맨 밑에 있는 걸 들어서 이걸 이렇게 해주고 그 다음에 또 이거를 이렇게 넘겨줍니다. 그럼 이렇게 봤을 때 이렇게 될 겁니다. 그 다음 전 주황색을 할 거예요. 이거를 여기다 끼워줍니다. 그 다음부터는 계속 X자는 안 하는 거예요. 끼워줍니다. 반복식이에요. 저랑 같이 해봅시다. 여기 이렇게 껴줍니다. 그 다음에 여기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해줍니다. 보이시죠?
전 주황색을 이번에 끼워볼 거예요. 이걸로 반지를 만들어도 되고 목걸이를 만들어도 되고 팔찌를 만들어도 돼요. 전 팔찌를 만들 거예요. 이렇게 하고 여기를 이렇게 해줍니다. 그 다음에 이 줄도 한 개 더 해줍니다. 됐죠? 이러면 이렇게 됐습니다. 이 주황색을 여기다 끼워줍니다. 이렇게 하고 이렇게 접어줍니다. 이렇게 접어줬죠? 그 다음에 좀 빨간색을 할 거예요. 이렇게 하고 뒤집어줍니다. 그 다음에 맨 밑에 칸에 있는 걸 이렇게 해주고, 그 다음에 반대쪽도 또 해줍니다. 그 다음에 자기 하고 싶은 색 계속 합니다. 반복해줍니다. 계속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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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반복해줍니다. 이제 전 빨간색 끼워야 돼요. 뭐 규칙을 있게 해줘도 되고요. 저는 옛날에 이렇게 예쁜 목걸이를 해봤어요. 예쁘죠? 뒤집어줍니다. 그 다음에 여기를 이렇게 해주고 밑에 칸에 있는 걸 이렇게 됐습니다. 이렇게 해주고 이렇게 해주고 이렇게 해줍니다. 그 다음에 전 핑크색을 해줄 거예요. 그 다음에 보라색 해줄 거예요. 한 개.
계속 반복해서 해주면 돼요. 그 다음에 저는 이 색 해보겠습니다. 핑크색 끼워보겠습니다. 이렇게 뒤에 이렇게 해줍니다. 저는 이 색을 해보겠습니다. 이게 이 뒤쪽으로 갈 수도 있고 그 다음 앞쪽으로 갈 수도 있어요. 이 긴 게 그건 상관 안 하셔도 돼요. 그 다음에 이거를 이렇게 넘겨주는 거예요. 할 수 있겠죠? 그 다음에 저 하얀색을 써볼 거예요. 투명한 하얀색을 써볼 거예요. 그 다음에 이 핑크색을 여기 하얀색 있는 대로 집어 넣어주는 거예요. 그 다음에 저는 이제 파란색을 해줄 거예요. 그 다음에 약간 진한 핑 분홍색을 해줄 거예요. 이거 한 다음에 이 보라색을 해줄 거예요. 이렇게 해줬습니다.
이번엔 전 노란색으로 해줄 거예요. 자, 이제 이런 거를 끼는 방법 알려드리겠습니다. 전 예를 드리겠습니다. 그 다음에 먼저 하고 싶은 색깔, 전 예를 들면 주황색 하겠습니다. 이거를 이렇게 속 안으로 집어넣어줘서 끼워줍니다. 이렇게 두 손가락으로 해주고, 그 다음에 이거를 여기 안에다가 끼워줍니다. 여기 이렇게 끼워주고, 그 다음에 여기를 이렇게 끼워줍니다. 잘 빠질 수도 있어요. 이거 이렇게 하고 넘겨줍니다. 그 다음에 저는 분홍색으로 해주겠습니다. 지금 이렇게 됐어요. 이쁘죠? 이거를 팔에 대보면 아직 남았습니다. 팔을 길게 대면 돼요. 그 다음에 저 이 주황색으로 해보겠습니다. 저는 환한색 위주로 할 거예요. 약간 조금 어두운 색도 할 거고요.
그럼 여기 뒤에가 이렇게 됐어요. 잘 달아졌죠? 여러분들은 하고 있겠지만 전 이제 끝낼 거예요. 이걸 끝낼 거면 이거를 뒤에 있는 걸 하고 그 다음에 이거를 빼줍니다. 빼줘서 이거 이렇게 손 걸고 이거 그 다음에 한 손 또 걸립니다. 이거 이렇게 했죠? 이걸로 이렇게 해줍니다. 그 다음 이런 블럭이 있을 거예요. 그걸 여기다가 두 개 다 끼워줍니다. 아, 여기 한 개만 끼워줬으면 다시 빼고 두 개 다 끼워줍니다. 자꾸 한 개만 끼워줄 수도 있어요. 이렇게 하면 여기 이렇게 한 개 걸려졌어요. 그 다음 이거를 또 이렇게 걸어줍니다. 이렇게 걸으면 됐어요. 이렇게 더 길게 하고 싶으면 더 이어가가지고 이걸 빼가지고 하면 돼요. 그럼 재밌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 안녕!